가자. 지금 드림컵 37회를 알리는 버스가 출발을 했습니다. 참가하신 선수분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은 드림스케치 선수는 어디로 갈지, 거신도 있고 브루트라는 변수도 있거든요. 어허허. 내렸습니다. 드림스케치 선수. 늘상 그렇듯이 더티독스 향하는 모습. 역시 늘 가던 대로 가는 게 가장 베스트죠. 버스 경로에 상관없이. 왜냐면은 상자라든지 그런 약간 지리적인 편안함, 익숙함이 좋기 때문에. 새로 나온 몽클레어 스킨 끼고 쭉 내려가는 드림스케치 선수의 모습입니다. 늘상 그랬듯이 크레인 쪽으로 가고 있고요. 더티독스 맞네요. 역시 외곽. 어허, 사람 많아요. 내려주고요. 조금, 네. 사람이 많았죠? 드림스케치 선수 교전에 휩쓸리지 않게 살짝 뒤로 빠져준 모습입니다. 먹고, 먹고. 더티독스 외곽이긴 해도 버스 경로에서 그런지 사람이 많이 온 것 같네요. 악령 버려주고요. <laughs> 안 좋은 아이템이죠. 뒤로 빠져줍니다. 드림스케치 선수. 더티에 사람이 많이 왔고 원도 멀기 때문에 들어가주면서 파밍한다는 마인드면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동시에 먹어주고요. 그래서 쉴드는 채워주고 들어갈 것 같죠?
브루트 가능합니다. 일반 하듯이 하시면 돼요. 브루트 가능합니다. 일반 하듯이 하시면 됩니다. 자, 올라가주는 드림스케치 선수의 모습 자작해주고요. 아직까지는 시간 여유 많이 남아있습니다. 1분 15초나 남아있기 때문에 장전해주고 나무자작 해주고. 아, 지금 고도가 살짝 높아져가지고 이게 스킨이 지금 모습을 변화하고 있죠. 고도에 따라서 달라지는 신스킨입니다. 지금 상점에 나와 있다는 거. 아이고, 미끄덩. 남은 사람 66명. 꽤 많은 선수분들이 줄어들었네요. 선수분들이. 어라? 뭐죠? 개꿀. 이게 가다가 돌격소총으로 잡혔나요? 약간 짚라인 같은 게, 짚라인이 리드 샷을 하기 좋기 때문에 짚라인 타고 가다가 리드 샷을 당한 게 아닐까. 아니면은 낙사를 했거나, 아, 낙사 가능성도 있겠네요. 이게 발을 헛디뎌가지고 낙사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이 송전탑 이동할 때는 꽤나 주의가 필요합니다. 앞에 불타고 있고요. 여기에도 사람이 내렸었나 봅니다. 앞에 사람. 드림스케치 선수는 어떻게 할지 붙나요? 아니면은 19 붙나요? 살짝 앞으로 가주는 모습 안전해주고요. 터지나요? 아, 드림스케치 선수 붙잡혔네요. 아, 도망가네요? 아닌가? 사람이 온 건가?
아, 싸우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소모전. 오! 개꿀! 먹어주고요. 먹어주고요. 날라가 줍니다. 일단은 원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까지. 남아있는 선수는 뭐 잘 들어오겠죠? <laughs> 일단 자재는 많이 부족합니다. 이게 대회다 보니까 사람이 많이 살아남고 서로 싸우고 와 그러다 보니까 자재 총알이 항상 부족한 모습인데, 일단 총알은 괜찮거든요. 빨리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grappling gun 좋습니다. 들어가는 용도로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피 하나하나가 소중하기 때문에 던지고 호잇 호잇 먹어주고요. 그리고 이대로 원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폭풍 속에 남아있게 된 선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아직 불안불안합니다. 충격파가 있기는 한데, 충격파 발사기가 있기는 한데, 자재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회복해 주고요. 다음 원은 조금 들어가기 수월하겠네요. 드림스케치 선수. 이런 드림스케치 선수 위기입니다.
아! 코리아 크릭 선수에게 잡히고 맙니다. 아, 자제가 불안했거든요. 아, 도망갈 걸 그랬네요. 아, 크릭 선수 지금 총으로 잡았나요? 저는 그 보트 대포를 쏘는 선수가 잡은 줄 알았는데. 아, 코리아 크릭 선수 나루토 스킨을 끼고 조준 안 쏘나요? 아, 빗나갑니다. 까비요. 전투 산타총을 들었네요. 살짝 더 들어가야 됩니다. 원은 출발했고요. 짝시 챙길 칸은 없죠? 일단 그래도 충격파 있으니까 자재만 좀 어떻게 해결하면 될 것 같은데, 크릭 선수 자재를 캐야 됩니다. 자재가 많이 없어요. 아, 이게 자동차 존버가 피가. 아, 그래도 맞지는 않아요. 맞지는 않는데 왜 그래? 아하, 리폴스 선수에게. 아, 이거 자동차 존버 이거 은근 잘 통하거든요. 아, 이거 선텐되어 있는 차량 잘 눈에 안 띄어가지고, 아, 그 자동차 존버 제대로 성공시켜가지고 1kill을 올립니다. 리폴스 선수. <laughs> 리폴스 선수. 아, 대회에서, 자동차 존버를 볼 줄은 몰랐는데, 아, 이거 저저번인가 저번에도 있었거든요? 빌드는 따로 하지 않고, 와, 중앙으로 향합니다. 저 앞에 사람 있는 거 아닌가요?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부시하네. 약간 의외성 플레이를 좋아하는 선수인 것 같은데, 건축하나요? 아, 건축은 하지 않고요. 아직 주변에는 사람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빌드 안 하면서 돌아다니고 있는데, 쏘거나 그러진 않아요, 주변에서. 뭐 지리적 특성도 있고요. 파란색 AR 개꿀. 이거 그 칠리초플 아닌가 하려고 했는데 사람이 우리가 잡으러 온 것 같아요. 난 널 잡으러 왔다? 잡으러 온 거 아닌가요? 이대로 숨나요? 숨었고요.
다른 선수들은 어떻게 하고 있을지. 아, 리스티드, 에? 맞나요? 리스티드 선수도 돈, 버, 늘! 아, 이 대회다 보니까 이런 의외성 플레이. 17? 진짜 없어요. 들어가고요. 못 뺏었고요. 읽었는데 피 없어요. 아, 10 그래도 깎였습니다. 회복은 해야겠죠? 네, 회복해야 돼요. 아, 이거 아쉽게 됐네요. 리스티드 선수. 장전해주고요. 눈치. 일단 원 안쪽이거든요. 물론 아까 존버로 잘 긁기는 했는데, 저거 그냥 뭐죠? 들어가나요? 차존버! 아니! 그 뒷좌석에! 아! 투투투 선수 잡히고 맙니다. 저기, 그 같이, 지금 아까까지 싸우던 저기 위에 있어서 저는 몸을 사릴 줄 알았는데, 아, 그냥 벗어납니다. 오. 아, 왜 이렇게 맞을까봐. 엄청 싸댑니다. 일단 이동기는 있고, 좀 더 긁히면은, 예, 기분 나빠요. 배틀로에 해당하는? 배틀로에 해당하는? 일단 자제는 충분합니다. 자제는 충분해요. 살기만 하면 됩니다. 앞에 선수는 왜 저 방향으로 가죠? 일단 남은 인원 28명. 눈치. 이대로 이제 리스티드 선수도 눈치를 보지 않을까. 힐템이 많이 없거든요. 막 상대방이 와서 막 싸움을 걸지 않는 이상 굳이 교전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넘어가 볼까요? 버티꿀 선수 grappling gun 가지고 있습니다. 피라미드 쪽에는 어느 정도 정리가 된 모습인데, 충격파 소리? 붙나요? 온 것 같았는데, 아, 그냥 보내주나요? 보내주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보내주고요. 러클리 선수 총소리를 듣고 왔습니다. 존버, 오케이. 점프까지 있어요.
다음 선수 코리아 스파이 선수. 자재 많고 한데, 이 선수도 지금 힐템이 많이 없네요. 충격파 5번 쓸 수 있고요. 지금 킬 로그에 베시시 선수가 많이 보이거든요. 왜 와일드 웨이 선수, 파블로 선수, 파블로인가요? 이 선수도 약간 호전적입니다. 발소리 같은 거 잘 찾아다닙니다. 장전 46초 남았어요. 들어가기는 해야 됩니다. 원을 천천히 들어가는 건가요? 점프해도 안 타고, 뭐죠, 이 선수? 그냥 외곽을 깎아내는 건가요? 내 뒤에는 아무도 있지 않게 하겠다. 그러니까 존버 없는지 체크하는 것 같습니다. 존버 없는지 체크하는 것 같고, 익명 선수 있고요. 지금 버티꿀 선수, 베시시 선수를 잡아냅니다. 어떻게 잡아냈죠? 킬 로그에 많이 올라오던 베시시 선수였는데 안타깝게 됐습니다. 어? 이거 아무도 눈치 못 챌 수 있어요. 어? 말하는 순간 이거 살 수 있나요? 살 수 있나요? 못 살죠? 이거 눈에 두 명이나 띄었어요. 지금 킬로 안 올라왔는데 물에 떨어졌나요? 물에 떨어진 건가요? 지금, 네, 익명 선수 죽은 거겠죠? 예, 해피 선수 외곽에 한 명 있고요. 로이 선수 좀 뭐, 다들 눈치 잘 보고 있습니다. 되다 보니까, 지금 앞에 있는 선수를 노려주려는 것 같은데, 일단, 빌드. 17명 남았습니다. 이제 남은 17명의 선수가 서로를, 아니, 이거, 떨어지다가 같이 맞은 것 같은데. 이거 같이 떨어지다가 같이 맞은 것 같은데, 이거. 폭발 데미지 지금 같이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아닌가요? 이게 부서지면서 샷건을 맞은 건가요? 리스티 선수 아직 그 자리에서 존버 중이고요. 버티콜 선수, 벽돌 자세 있어요? 멧돼지는 때리지 않는 모습. 지금 킬 로그에 많이 올라와가지고 지금 와봤는데, 아, 네, 고기 먹어서 네, 풀피 채우면 될 것 같습니다. 버섯도 있고요. 먹어주고요. 먹어주고요. 버섯도 있습니다. 버섯은 안 먹어주는 모습. 쉴드 10은 사치다. 쉴드 20은 얘기가 다르다. <laughs> 쉴드 30은 얘기가 다르다. 먹어줘야 된다. 남은 선수 12명. 파블로 선수 지금, 아! 여러분, 위를 잘 살피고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점패. 아, 하나 더! 아낌없이 쓰는 모습입니다. 점패는 지금 다 떨어졌고요. 이벤트로 지금 무료로 뿌리고 있는 쿠라마 글라이더를 타고 지금 들어가 줍니다. 스이닝 선수가 지금 탈락을 하면서 탑10이 만들어졌습니다. 원은 살짝 더 들어가야 돼요. 이게 평지거든요. 나무들만 제외하면 평지기 때문에 견제받을 위험이 많이 있습니다. 언덕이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 관전버그인가요? 이거 막 총 쏘는 거? 어? 오나요? 일단 외곽에서부터 풀어나가겠다. 템, 자재 다 좋습니다, 지금. 그 뚱실이나 처플이 없는 점만 빼면은 정말 완벽해요. 위로 날아간 건가요? 원은 딱 중앙. 위에 떨어졌습니다. 잘못하면 로켓 들어옵니다. 이거 로켓 가지고 있는 사람 생각해야 돼요. 까비? 까비 수류탄 견제 들어옵니다. 싸운다 싶으면은 탑10 나머지 선수들이 견제를 해요. 이거 빠져나가는 게! 아, 마토즈 러브 선수에게 잡히고 맙니다. 아, 이거. 아, 네, 강화벽 좋습니다. 바로 날아가지고요. 위험하다 판단해서 그런지 바로 날아가 줍니다. 남은 인원 9명. 옆에 친구 있고요. 사람 있고요. 수류탄. 오, 맞았어요, 이걸? 아, 강화벽이! 아, 강화벽 칠 틈이 없었어요. 절 선수. 제르인가요? 절인가요? 110? 아, 빗나갔어요. 리스티드 선수인 것 같은데. 관전 나가주세요. 관전 나가주세요. 관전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관전 나가주세요.
남은 인원 7명. 아, 제르 선수 신화 아이템까지? 신화무기까지 있습니다. 이거 다 자기 벽이고요. 로켓 들고 있는 선수가 변수거든요. 로켓 들고 있는 선수가 막 갑자기 건물 무너뜨리거나 할 수 있어가지고. 어? 지금 사쿠라 스킨이 보였는데 떨구진 않네요. 안전하게. 못 본 건가요? 아니면 싸움을 안 하겠다인가요? 킬 많이 할 필요 없습니다. 1등만 하면 돼요. 넘버원 선수였네요. 눈치. 해피 선수도 눈치. 아, 해피 선수가 로켓이었네요. 아, 근데 힐템이 없습니다. 힐템이 없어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이거. 잠기나요? 둘 다 잠기나요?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자기 벽이 아닌가요? 앞에 총소리 편집해서 쏠 수 있나요? 뺏었나요? 쏘고요! 그렇죠. 아, 근데 아레나가 아니어서 피는 안 차요. 로이 선수 지금 막 탈락했고요. 남은 인원 top6. 지금 잡힌 게 로이 선수. 제르 선수에게 해피 선수 잡히고 맙니다. 남은 인원 top5 5명. 아, 이거 살짝, 예, 빗나갔는데 그렇게 많이 깎이지 않았고요. 리스틴 선수를 잡아냅니다. 제르 선수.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정신없는 와중에 집중력이 아주 대단합니다. 저 같으면은 들어가는데 집중할 것 같은데, 감아줄 시간 되나요? 될 것 같거든요. 감아주고 들어가면 돼요. 됐고요. 충격파 긁어주고요. 58! 아, 내보내는 충격파 설마 어부지리가 되나요? 들어왔어! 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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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20. 20 들어오기는 했어요. 아, 이거 감을 시간이 안 될 것 같은데. 아, 위에 한 명이 남아 있었어요. 위에 선수가, 위에 선수에게 잡히고 맙니다. 견제를 받으면서, 위에 선수에게. 플로퍼. 충격파로 지금 내쫓고 있죠? 내쫓고 있어요. 이동기가 없어요! 이동기가 없어요! 로켓으로 못 떨구나요? 로켓으로 못 떨구나요? 아, 코리아 스파이 선수에게 충격파 밀려나면서 코리아 스파이 선수가 충격파를 활용하면서 1등을 차지합니다. GG. 아, 코리아 스파이 선수 축하드립니다. 역시 충격파 사기.